최고위원 된 홍준표라는 분이 뭐라 뭐라 했죠. 뭐 사람 말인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뭐라 뭐라 했습니다. 홍준표 씨의 논법으로 제가 한번 말해볼까요? 신문에 날라. 어, 보도를 보니까요. 사대강 공사의 낙동강, 낙동강 구간에 열 개 남짓한 공사 구간이 있는데 그 중에 대부분을 동지상고 출신들이 경영하는 기업이 가져갔다 그러죠. 이것은 객관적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객관적 사실을 토대로 제가 우발적으로 의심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틀림없이 이명박 대통령 동지상고 동창들이 이 특혜를 받은 대신에 돈을 모아서 누군가 이름으로 이명박 대통령 퇴임후를 대비해서 비자금을 차명 계좌로 조성했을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우발적으로 제가 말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 근거가 있냐 이렇게 물을 거 아닙니까? 뭐 근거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다. 이렇게 또 제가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국민참여당 중앙당에서 성명을 내죠. 유아무개가 이명박 대통령에게 차명계좌가 있다는 말을 했는데 진짜인지 아닌지 꼭 확인해야 되니까 특검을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명박 대통령 기분 좋겠습니까? 공정사회 이전에 상식, 최소한의 상식을 지켜야죠. 홍준표 씨에게도 차명계좌가 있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서 집권당 최고위원인 홍준표 의원이 차명계좌를 만든, 만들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으니 기왕 말 나온 거 없으면 뭐 어, 없는 거라도 확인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 국회에서 특검법을 발의해서 홍준표 의원의 차명계좌 건에 관한 특검을 실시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홍준표 씨 기분 좋겠습니까? 이런 전혀 말이 되지 않는 그런 소리를 참 반박해야 되는 저희 처지도 참 슬픕니다. 그렇죠? 그래서 신속하게 검찰에서 수사해서 하고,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봐주는 거 없다. 법에 따라서 엄벌해달라. 이런 요구를 하게 되면 백 퍼센트 조현오 씨는 유죄 선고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문제는 조현오 씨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명박 대통령이에요. 이명박 대통령께서 요새 공정사회 말씀하시죠? 좋은 얘기입니다. 그렇죠? 아주 뭐 만시지탄은 있으나 뭐 뒤늦게라도 공정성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대통령이 인식하고 대한민국을 공정사회로 만들겠다고 하니까 좋은 일이죠. 이명박 대통령이 공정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 부담 없이 박수 치세요. 절대 못 만드니까. 제가 이명박 대통령의 공정사회론에 기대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년 반 후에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는데, 예컨대 뭐 박, 저나 제가 대통령이 되었다고 만에 하나, 또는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되었다고, 또는 제삼의 다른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그 대통령이 퇴임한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게 공정한 거죠? 우선 예, 이명박 대통령의 가족, 참모, 친인척들 중에서 혹시라도 이명박 대통령 오 년 재임하고 있는 동안 범법 사실이 없었는지를 확인할 때까지 계좌를 탈탈 털고 이메일을 다 뒤지고 그렇게 해서 조사해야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가 나오면 빨리빨리 밤에 기자들 만나서 흘려내보내가지고 신문에 날마다 비리 사실을 아주 그것도 왜곡해서 보도되도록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공정한 거죠. 제가 이것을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이명박 대통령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만약 당신의 후임자가 퇴임한 이명박 대통령 당신에 대해서 그대가 노무현 대통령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한다면 그것을 공정한 처사로 받아들일 것인가 묻고 싶습니다. 대통령이든 아니든 현직이든 전직이든 간에 누구나 법 앞에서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명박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한 일에 대해 그래서 왜 비판합니까? 그것은 법을 공정하게 평등하게 집행한 결과 나온 문제가 아니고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법조항을 다 동원해서 특정한 한 사람을 정치적으로 죽이기 위해서 밑도 끝도 없이 먼지가 나올때까지 터는 식으로 수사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비판하는 거 아닙니까? 삼 년 후에 이명박 대통령이 퇴임한 노무현 대통령이 했던 그대로 전직 대통령에게 한다면 우리 모두는 그것이 불공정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그렇게 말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자신은 누가 다음 대통령이 되어서 그런 짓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에 항변할 권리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잘하신 일도 많고 또 잘 못하신 일도 꽤 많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을 다 잘했던 전직 대통령을 도덕적으로 공격하고 정치적으로 공격하고 법률적으로 공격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시도록 만들었다. 그게 아니에요. 잘하려고 열심히 노력했던, 진심을 가지고 했던 대통령, 공적도 있고 오류도 있고 부족한 점도 있었던 그런 대통령 나름 열심히 법에 따라 헌법을 지키면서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려고 했던 대통령을, 그것도 퇴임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대통령을 구석으로 몰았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조선왕조 오백 년을 통틀어서 전임자를 죽인 왕이 있죠? 누굽니까? 세조입니다. 세조. 세조가 조카인 단종을 폐위시키고 죽였죠. 단종이 무슨 한 일이 있습니까? 너무 어려서 왕이 됐기 때문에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한 일이 전혀 없죠. 그렇죠? 세조는 어떻습니까? 왕이 되고 나서 한 일이 많죠. 세조가 한 일, 잘한 일이 많습니다. 왕으로서. 그러나 우리 역사 속에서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단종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이 억울하게 삼촌한테 죽음을 당한 것만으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단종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느끼고 슬픔을 느끼죠. 반면 세조는 그렇게 해서 집권을 했고 그 왕권을 이용해서 국가 운영을 잘한 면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조는 전임자 왕을 죽인 폭군으로 기록되어 있죠. 세조에게 가담했던 사람들, 유능한 관료들이 많았지만 좋은 평가 못 받고 있습니다. 제가 단언컨대 앞으로 수백 년 동안 우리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역사가 지속되는 한 이명박 대통령은 전임자를 정치적, 도덕적, 법률적으로 공격해서 스스로 목숨을 버리도록 만든 폭군으로 기록될 겁니다. 지금이라도 이명박 대통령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되돌아봐야 됩니다. 전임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못할 짓을 한 대통령이 자기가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그 전직 대통령을 저렇게 없는 허위 사실을 들어서 명예를 훼손하고 비하하고 공격한 사람을 경찰청장으로 임명하는 거, 이거 제정신입니까?
이것은 검찰 수사, 부당한 검찰 수사, 표적 수사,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노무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그 비열한 짓을 이명박 대통령이 다시 한번 하고 있는 겁니다. 조현오 씨 취임하자마자 지금 헌법, 법률이 다 보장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의 집회 시위의 자유를 자기 마음대로 원천봉쇄하겠다고 해서 지금 오늘 원천봉쇄했습니다. 옛날에 누가 하던 짓입니까? 전두환 씨가 하던 짓 아니에요, 이게. 그렇죠? 조현오 씨가 좋아서 하는 일이겠습니까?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일 수도 있지요. 그러나 이것은 이명박 대통령이 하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이명박 씨는 절대 조현오 씨를 파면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 원래 군주는 덕담만 하고 좋은 일은 자기 이름으로 하고 못된 짓을 할 때는 부하를 시켜서 재빨리 해치우는 게 그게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 나오는 요령이거든요. 뭐 자기는 개성공단도 제이 개성공단도 하겠다, 공정한 사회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국민들의 집회 시위의 자유를 원천봉쇄하는 이 불법적인 행위는 누굴 시켜서 하느냐? 조현오 씨를 시켜서 하는 거죠. 재빠르게 욕먹을 짓은 부하를 시키고 칭찬 들을 일은 내가 한다. 이것이 이명박 대통령의 국정 철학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현오 씨가 하는 모든 일은 자연인 조현오 혹은 경찰청장 조현오가 하는 것이 아니고 대통령 이명박이 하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외친다고 해서 이명박 대통령이 무슨 개과천선해서 갑자기 조현오 씨를 파면할까요? 그럴 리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사실 조현오 씨 파면, 이것은 구속, 이건 뭐 저는 꼭 찬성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동영상 씨디 증거도 있고 뭐 청문회 나와서 얼굴도 다 알려졌는데 어디 도망가겠어요? 그죠? 증거인멸의 우려도 없죠? 다 시인했고 뭐 꼭 구속수사하지 않아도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최고위원 된 홍준표라는 분이 뭐라 뭐라 했죠. 뭐 사람 말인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뭐라 뭐라 했습니다. 홍준표 씨의 논법으로 제가 한번 말해볼까요? 신문에 날라. 어, 보도를 보니까요. 사대강 공사의 낙동강, 낙동강 구간에 열 개 남짓한 공사 구간이 있는데 그 중에 대부분을 동지상고 출신들이 경영하는 기업이 가져갔다 그러죠. 이것은 객관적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객관적 사실을 토대로 제가 우발적으로 의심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틀림없이 이명박 대통령 동지상고 동창들이 이 특혜를 받은 대신에 돈을 모아서 누군가 이름으로 이명박 대통령 퇴임후를 대비해서 비자금을 차명 계좌로 조성했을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우발적으로 제가 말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 근거가 있냐 이렇게 물을 거 아닙니까? 뭐 근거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다. 이렇게 또 제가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국민참여당 중앙당에서 성명을 내죠. 유아무개가 이명박 대통령에게 차명계좌가 있다는 말을 했는데 진짜인지 아닌지 꼭 확인해야 되니까 특검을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명박 대통령 기분 좋겠습니까? 공정사회 이전에 상식, 최소한의 상식을 지켜야죠. 홍준표 씨에게도 차명계좌가 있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서 집권당 최고위원인 홍준표 의원이 차명계좌를 만든, 만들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으니 기왕 말 나온 거 없으면 뭐 어, 없는 거라도 확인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 국회에서 특검법을 발의해서 홍준표 의원의 차명계좌 건에 관한 특검을 실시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홍준표 씨 기분 좋겠습니까? 이런 전혀 말이 되지 않는 그런 소리를 참 반박해야 되는 저희 처지도 참 슬픕니다. 그렇죠? 그래서 신속하게 검찰에서 수사해서 하고, 그리고 우리 입장에서는 봐주는 거 없다. 법에 따라서 엄벌해달라. 이런 요구를 하게 되면 백 퍼센트 조현오 씨는 유죄 선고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문제는 조현오 씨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명박 대통령이에요. 이명박 대통령께서 요새 공정사회 말씀하시죠? 좋은 얘기입니다. 그렇죠? 아주 뭐 만시지탄은 있으나 뭐 뒤늦게라도 공정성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대통령이 인식하고 대한민국을 공정사회로 만들겠다고 하니까 좋은 일이죠. 이명박 대통령이 공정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아, 부담 없이 박수 치세요. 절대 못 만드니까. 제가 이명박 대통령의 공정사회론에 기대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년 반 후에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겠는데, 예컨대 뭐 바, 저나 제가 대통령이 되었다고 만에 하나, 또는 박근혜 씨가 대통령이 되었다고, 또는 제삼의 다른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그 대통령이 퇴임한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게 공정한 거죠? 우선 예, 이명박 대통령의 가족, 참모, 친인척들 중에서 혹시라도 이명박 대통령 오 년 재임하고 있는 동안 범법 사실이 없었는지를 확인할 때까지 계좌를 탈탈 털고 이메일을 다 뒤지고 그렇게 해서 조사해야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가 나오면 빨리빨리 밤에 기자들 만나서 흘려내보내가지고 신문에 날마다 비리 사실을 아주 그것도 왜곡해서 보도되도록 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공정한 거죠. 제가 이것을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이명박 대통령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만약 당신의 후임자가 퇴임한 이명박 대통령 당신에 대해서 그대가 노무현 대통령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한다면 그것을 공정한 처사로 받아들일 것인가 묻고 싶습니다. 대통령이든 아니든 현직이든 전직이든 간에 누구나 법 앞에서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명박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한 일에 대해 그래서 왜 비판합니까? 그것은 법을 공정하게 평등하게 집행한 결과 나온 문제가 아니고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법조항을 다 동원해서 특정한 한 사람을 정치적으로 죽이기 위해서 밑도 끝도 없이 먼지가 나올때까지 터는 식으로 수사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비판하는 거 아닙니까? 삼 년 후에 이명박 대통령이 퇴임한 노무현 대통령이 했던 그대로 전직 대통령에게 한다면 우리 모두는 그것이 불공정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이 세상에 단 한 사람,